안녕하십니까. 병무청 병역조사과장 김기룡입니다. 스포츠 선수, 연예인 등 병역 면탈자 수사 결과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병무청 특별사법경찰은 고의로 체중을 늘려 보충역 처분을 받은 보디빌딩 선수 4명과 정신질환을 위장하여 군 복무를 면제받은 연예인 등 2명을 병역 면탈 혐의로 적발하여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하였습니다. 이번에 적발된 보디빌딩 선수 4명은 체육특기생으로 유명대학에 입학한 사람들로서 고등학교 마지막 대회를 끝으로 운동을 중단하고 보충제와 함께 살찌는 음식을 많이 먹어 과도하게 체중을 늘리는 수법으로 병역을 면탈하였습니다. 또한 연예인으로 확인된 A씨와 공연기획자 B씨는 케이블 TV에 출연하는 등 정상적인 생활을 하면서 정신질환이 있는 것처럼 의사를 속여 허위로 진단서를 발급받는 수법으로 군 복무를 면제받았습니다. 병무청의 특별사법경찰권이 도입된 이후 정신질환 위장으로 적발된 연예인은 이번이 처음이며, 운동선수들이 체중을 늘려 병역을 면탈한 사례 또한 신종수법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앞으로 병무청은 유사한 방법에 의한 병역 면탈자가 더 있을 것으로 보고 수사를 확대할 계획이며, 병역 면탈자는 반드시 처벌받는다는 공감대가 형성될 때까지 단속 활동을 지속적으로 강화해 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합뉴스 김기훈 기자입니다.
예,
그 유명대학이 써놨는데 유명대학이 어디예요? 무엇이 유명대학이에요?
유명대학이 지금 어떤 대학 이름을 밝히기는
아니, 병무청 기준으로 유명대학이 뭐예요? 무엇이 유명대학이에요?
보통 서울에 소재하면서 뭐 일반적인 우리 상식적으로 판단해 봤을 때 서울에서 한 2, 3류 되는 학교를 유명대학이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서울에서 2, 3류 대학이 병무청 마음대로 정하는 거예요.
아니, 일반적으로 보통
일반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없어요. 그리고 제가 궁금한 게 31일간 정신질환으로 병원에 입원하면 병역이 면제돼요.
어떻게 그런 진단을 할 수가 있어요?
31일간 병원에 입원을 한다든가 1년간 병원에서 진료받은 기록이 있으면은 그 사실만으로 면제가 되는 게 아니고, 그런 자들은 일단 병원 의사들의 진료를 받는 과정에서 정신질환으로 이제 의심이 된다든가 이런 기준이 자기들 나름대로 주관적인 기준이 있겠죠.
병무청 기준이 얼마나 엉터리인가를 제가 말씀드릴게요. 2010년 11월 1월 29일부터 2011년 8월까지 정신질환 진료를 받은 이 대상자가 4급 판정을 받았어요. 4급 판정을 받았는데 이 친구는 도저히 그 사람이 밀집된 장소에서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을 면제를 시켜달라는 거야. 근데 어떻게 해서 이런 사람이 1년 넘도록 치료를 받고 4급을 받는데 31일 만에 병역을 면제를 받아요. 엉뚱한 심사잖아요, 이게.
아니, 그거하고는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요. 그것은 면제를 받는 기준은 아닙니다.
아니,
절대 31일
이 사람 상태가 얼마나 심각한 거예요. 얼마나 심각한 정신질환이에요.
여기 이 사람만
B씨라는 사람이.
정신질환이 이 사람들은 본인이 한 사람은 자백을 했고 한 사람은 부인을 했는데 일반적으로 인터넷에 떠도는 그 어떤 정신질환 증상을 그대로 병원의 의사한테 가가지고 이제 재현을 하는 거죠. 지속적으로 재현을 하고
뭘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그것은 뭐 우리 일반적인 인터넷에 떠도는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그렇게
인터넷을 못 보니까, 그걸 모르니까 어떻게, 어떤 증상이냐고요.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든다면은 저는 사람이 많은 대중들 앞에는 서는 것이 두렵다. 그래서 집에 이래 있고 싶다. 뭐 요즘 말로 말하면 대인 기피증이라든가 또 어떤 환청이 들린다. 뭐 그리고 누구하고 이제 이야기하는 것 자체를 싫어한다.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어떤 인터넷에 이야기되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 그런 이야기를 병원에 가서 하고 나서 바로 나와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뮤직뱅크라든가 일반 어떤 뮤직 비디오 뭐 이런 출연을 한다든가 정상적인 사람하고 똑같이 생활했던 어떤 기록들이 확인이 된 그런 사례입니다.
아니, 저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 사람의 상태가 31일간 입원을 해가지고 병역을 면제 판정할 정도의 이 병무청이 그렇게 판정 시스템이 허술한가를 제가 물어본 거예요.
그게 아까 제일 모두에 말씀드렸듯이 31일간은 그게 면제 대상이 되는 조건이 아닙니다.
과장님 잠깐만요.
근데 1년 면제가 되느냐고.
31일간 입원했다고 해서 면제되는 것은 아닙니다.
말이 안 되잖아요. 아, 도대체 그 의사가 징병 담당, 그 징병검사 의사가 어떤 정신 상태를 가지고 이 병역을 판정하냔 말이에요. 판청이 됩니다. 대인 기피증이다. 이러면 나도 할 수 있어요. 가서 병역 그 심사할 때. 근데 그런 걸 가지고 어떻게 병역을 면제시켜요?
연합뉴스에서 질문하신 사항에 대해서 수사관이 조금 우리 처분 기준하고 병역처분 기준하고 수법에 대해서 조금 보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얘기
안녕하십니까. 병무청 특별사법경찰관 최국희 사무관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하신 내용을 보면 31일간 입원한 것 가지고 어떻게 면제를 받을 수 있느냐는 말씀인데, 이 사람을 수사할 때 보면 2010년부터 계속해서 대학병원에 4년간 방문해서 진료를 받았습니다. 그런 과정에 대학병원에 31일간 입원을 했습니다. 그 내용을 가지고 병사용 진단서를 발급받아서 병무청에 제출했고, 병무청에서는 이 진단서를 가지고 군 입영 면제에 해당하는 판정 기준인 1년 이상의 정신과 치료 경력이 있거나 1개월 이상의 신경정신과 입원 경력이 확인된 사람 가운데 진단을 내리기에 충분한 여러 가지 증상이 있거나 몇 가지 심각한 증상이 있어서 군 복무에 상당한 지장을 가져온다고 판단이 되었기 때문에 면제를 받은 것입니다.
제가 일단 이 자료를 드릴 건데요. 병무청의 기준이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어떤 사람은 보충역 판정을 주고 어떤 사람은 병역을 면제시키고 똑같이 정신과 진료가 있어요. 1년 이상. 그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일단 이 자료를 드릴 테니까 가서 보고 검토해 보세요.
이제
예, 또 다른 질문 계십니까?
그러면은 그 판정하시는 분하고 병원과의 그런 관계 같은 게
예.
거기서 비리 혐의라든가 그런 거는 밝혀지지 않아요.
예, 현재까지는 그 병원하고 피의자하고의 어떤 관계, 유착 관계는 확인된 바가 없습니다.
병무청 내에서도 조사를 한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제대로 잘 판단했는지.
그리고 여기 예에 나온 보디빌딩 선수 A씨는 6개월 만에 체중을 50kg 늘렸다고 하는데 키가 몇 센치고 그래서 기준이 몸무게가 몇 킬로그램이었는데 한꺼번에 몇 킬로그램을 늘려가지고 체중을 오버했다. 이런 게 자세하게 안 나와 있거든요.
예, 일반적으로 이제 이 사람들은 징병검사를 받기 한 5 내지 6개월 전에, 예, 보통 그러니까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함과 동시에 대학교를 입학하겠죠. 보통 정상적으로 신체검사를 받으면 대학교 1학년 때 신체검사를 받습니다. 그래서 6개월 전부터 이제 작정을 하고 보충제라든가 살찌는 그 음식을 지속적으로 먹다 보니까 당초에는 이 사람들이 운동을 할 때는 다 70kg대입니다. 그런데 115kg를 이제 찌운 거죠. 늘린 거죠. 그러니까 약 한 45kg 내지 50kg가 늘어난 겁니다. 그러고 나서 4급 보충역을 받자마자 또 곧바로 한 5개월간의 기간을 거쳐서 원상태로 다시 또 70kg대로 다시 회복해서 지금 현재도 운동선수 생활을 하고 있고요. 일명은 사회복무요원으로 지금 복무 중에 있습니다.
그럼 그 전에도 이와 유사한 사례 같은 게 없었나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체중을 이렇게 줄여서 체중을 빼서 이렇게 이제 보충역 처분을 받았다든가 이런 사례는 간혹 나왔습니다. 그런데 체중을 늘려서 나온 사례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보디빌더 중에 이러한 유사한 사례, 과거의 보디빌더들은 이런 해서 그렇게
예, 없었습니다. 이번이 신종수법으로 처음입니다. 또 다른 분, 예.
예, 저 MBN 이곤열 기자인데요.
예.
그 체중을 늘리는 방법으로 병역을 면탈한 사례가 이번이 처음은 아닌 거죠. 그 운동선수 중에 처음이란 거지, 뭐 운동선수가 아니라 다른 일반 직종에서는 이런 경우가 있었던 거죠. 이게 어떤
그러니까 저희들 특별사법 경찰권이 도입된 것이 2012년 4월 18일이거든요. 그때 이후로 저희들이 병무청에서 조사하고 난 뒤로는 그 처음입니다.
또 하나 질문이 아까 말씀하신 게 정신질환 환자로 이제 행세를 했다고 하셨는데 B씨랑 C씨 둘 다 뭐 인터넷에 떠도는 정보를 보고서 그렇게 행세를 했다는 말씀이시죠?
예.
병원 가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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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다른 질문.
그러면은 B씨나 C씨와 같은 유사한 사례를 가지고 적발은 안 됐지만 속여서 병역을 면탈한 사람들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그럼 병무청 진단 시스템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뭐 바꿀 계획이나 뭐 그런 게 있나요?
이 사람들은 말 그대로 어떤 정상적인 생활을 하면서 의사 앞에만 가면은 그 어떤 뭐 옷부터 수염부터 이런 이렇게 깎지도 않고 모자를 쓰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쇼를 하는 거죠. 그런 사례가 아주 이렇게 극소수에 이렇게 극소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특별사법경찰이 앞으로 그런 분야 의심이 되는 사람들은 적극적으로 수사를 해서 적발할 예정이고요. 다른 그 특별하게 뭐 규정을 바꾼다든가 이렇게 할 정도에까지는 아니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럼 1년에 정신질환으로 병역 면탈을 받은 사람이 몇 명입니까?
지금 평균 한 390여 명, 1년에 한 390명 정도 되죠? 네, 390여 명 정도 됩니다.
그리고 자료에 보면 이 사람들이 언제 그 병역 그 검사를 맡은 거죠? 그게 안 나오게 있는 것 같은데.
아, 어디, 뭐, 그, 연예인 말씀입니까?
B씨나 C씨 같은 경우, B씨나 C씨, 그 보디빌더들도
예, 예. 거기는 한 사람은 면제가 12년도에 면제가 됐고, 한 사람은
한 사람이 누굽니까? B씨입니까? C씨입니까?
A씨, 그 이야기 보세요.
예, B씨는 2012년이고 C씨는 2010년입니다.
아니, C씨는
2012년 몇 월입니까?
2012년 2월이고 C씨는 2010년 3월입니다.
그럼 이 사람들을 어떻게 적발하게 된 겁니까?
저희들 그 병무청 자체 기획수사에 의거해서 적발을 한 겁니다.
기획수사의 계기가 뭔가요?
기획수사는 우리 병역조사과에서는 징병검사 과정에 좀 이렇게 과거 사례라든가 이런 계속적으로 어떤 그 징병검사를 그 어떤 통계를 가지고 분석을 하고 좀 위험도가 있는 그런 어떤 질병들은 저희들이 그 면밀한 어떤 분석 내지 평가를 통해서 거기서 결론이 도달하면은 이제 기획수사로 들어갑니다. 근데 이번에 그 정신과 정신질환이 그런 소지가 많은 걸로 자체 판단을 해가지고 기획수사에 임하게 된 것입니다.
그럼 기획수사를 몇 년부터 몇 년도까지 다 훑은 겁니까?
올 1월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몇 년도, 2010년? 2009년?
아, 그거는 어떤 뭐 기간을 딱 정해서 한 것은 아니고 정신질환으로 면제된 사람 몇 년도까지지?
3년까지인가? 면제 시점으로 봐서는 3년입니다. 그게 14년도를 빼고 3년입니다.
그럼 2010년부터 조사했다는 말, 2010년 이후로 조사했다는 말씀이시죠?
예, 그렇습니다.
제보나 이런 걸 받은 건 아니고요?
예, 아닙니다.
2010년 이후로 다 훑었는데 2명밖에 안 나왔다, 정신으로.
아닙니다. 지금 그 1차 이제 이렇게 발표를 하는 거고요. 계속 지금 확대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왜 갑자기 이런 걸 한 거죠?
갑자기 보다도, 뭐, 아시다시피 우리 병무청의 그 대표 과제가 비정상의 정상화의 그 대표 과제가 그 연예인, 스포츠 선수 및 연예인에 대한 병역 면탈 행위 근절이 저희들 그 대표 과제입니다. 대표 과제로 선정이 되었고요. 또 사회적 파장이 또 이 스포츠 선수나 연예인 등들이 병역 면탈을 했을 경우에는 그 인지도라든가 사회 인지도 여러 가지 측면에서 그 파장이 크기 때문에 이 사람들에 대해서 저희들이 중점적으로 한 수사에 한번 해보자는 이런 취지에서 출발하는 겁니다.
보디빌더들은 언제 병역 검사, 작년 다 2013년이요?
작년도에 다 면제, 보충역이 된 사람.
몇 월이요? 다 다른가요, 이건 월수는?
다 다릅니다.
이거는 2010년부터 조사한 건 아니고 작년에 했는데 이렇게 드러난 거군요. 정신질환 같은 건 2010년부터 했고, 이 보디빌더 같은 경우는 작년에 한 게 드러난 겁니까?
예. 그게 작년에 보충역이 된 사람이고, 그 보디빌더는 익명의 제보에 의해서 그 저희들이 조사를 하게 된 겁니다. 다만 이제 익명의 제보가 한 사람에 대해서 왔는데, 거기에 대해서 저희들이 확대하다 보니까 이렇게 4명까지 확인이 됐고, 지금 추가로도 계속 지금 작업을 저희들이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좀 자료 만드실 때 이런 자세하게 해주시면 이런 질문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참고하겠습니다.
아까 한 명이 지금 사회 보충역 하고 있다는데 나머지 세 명은 그러면은
지금 운동선수를 활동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대회에 참가하고 있습니다.
지금 병역을 미루고 참가하고 있던.
아니, 병역 연기 재학생이니까 연기된 상태에서 예,
네.
예, 머니투데이 서동욱인데요.
말씀하십시오. 예,
그 의사를 속였다라고 이렇게 이제 표현이 돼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다면 그 의사의 어찌됐든 간에 의사가 내린 그 진단 결과를 병무청이 뭐 사실이 아니다, 잘못됐다고 판단을 한 거지 않습니까? 결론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아, 거기 의사에게 판정을 내린 그 담당 의사에게 저희들이 또 가서 다시 한번 확인을 했습니다. 했더니 이제 어떤 자료를 보여주면서 이렇게 했더니 아, 그분 자체도 쏘갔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의사가 자기가 속았다 이렇게 인정을 했다는 건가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정신질환이 그 어떤 저희들하고는 좀 일반인이 판단하기에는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있죠. 그 의학적으로 이렇게 판단해야 되기 때문에.
과장님, 그 구체적인 그 수사 기법이나 그 과정 그런 부분은 피해자 조서에 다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조금 그 깊은 그런 부분은 이해를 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아니, 이거는 수사 기법이라기보다는 어쨌든 의사가 내린 진단 자체를 병무청이 사실이 아니다라고 판단을 한 거지 않습니까?
그 의사가 다른 의사가 치료한 그 경과, 기록, 모든 의학적인 판단을 볼 때 그렇게 속아 넘어갈 수밖에 없는 정황을 만들어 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그 면제받은 이후에 질병을 계속하고 있는지 또 정상적인 사회활동을 하고 있는지 그런지 여부를 수사관들이 수사하는 그 임무를 이제 이분들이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 속았다는 의사에 대해서는 뭐 아무런 처벌이나 이런 조치가 없는 건가요? 어찌됐든 간에 그 의사도 물론 뭐 실수로 그랬겠지만 결과적으로 그 행위로 인해서 병역면탈이 생겼는데 어쨌든 어떤 과실 아닌가요? 의사에 대한 의사는?
거기에 대해서 수사관이 한번 그 과정에 대해서 말씀 주시죠.
그 의사에게 의사를 속여서 의사도 그 사람이 속인다는 것을 모르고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진단서를 발급했기 때문에 의사는 고의성 여부를 묻기가 어렵기 때문에
고의성이 아니고 과실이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어쨌든 자기가 몰라서 잘못한 행위인데
근데 거기에 대해서 맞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검찰청에 저희들 검사 지휘를 받아서 송치를 하게 되는데 검사께서도 거기에 대해서는 언급을 하지 않아서 그대로.
그 의사가 한 명인가요? 아니면 여러 명인가요?
그러니까 각각 진료를 한 사람은 두 사람이죠. 병역 의무자가 두 사람이니까. 그렇습니다.
자, 그럼
브리핑 마치고요. 구체적인 질문은 개별적으로 하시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그 모든 그 언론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